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왜 우리 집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공부, 공부. 도대체 시험은 왜 있는 거죠? 다음 주에 시험이 있습니다. 도대체 시험은 왜 있는 거죠? 하나님, 왜 제가 아니라 나에게 이러한 시험을 주십니까? 하나님 막아주셨어야죠. 하나님이 죄에서 나를 건지신 분이신데 이것만큼은 하나님이 막아주셨어야죠. 우린 때로는 우리의 사랑이시고 또 우리에게 모든 사랑을 주신 그 하나님께 이렇게 토로하곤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오늘 말씀에 빗대어 길 잃은 양의 상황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길 잃은 양에 대한 말씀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양에 대한 말씀이 나오기도 하는데, 제가 오늘 어, 지피티에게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좀 하다가 어, 괜찮은 삽화를 몇 가지 좀 찾아냈습니다. 양의 특징입니다. 왜 양은 길을 잃게 될까? 우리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한번 그림을 보시면 양의 특징 가운데 첫 번째는 양은요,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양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시력을 안 좋게 만드셔서 눈앞에 무언가가 움직이면 그것을 졸졸졸 따라가는 그러한 양입니다. 앞에 이렇게 사탄이 서 있어도 분별하지 못하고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잘 속습니다. 어, 특별히 늑대들은 양의 습성을 잘 알아서 양떼를 속여 좁은 골짜기로 몰아넣은 뒤에 그들을 잡아 먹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들은 잘 넘어지는데요, 도움이 없으면 못 일어난다고 합니다. 마치 우리의 모습과 같죠. 우리는 도움이 없으면 못 일어나고 또 신자이지만 잘 넘어집니다. 그리고 양은 이기적이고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낭떠러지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좀 긍정적인 부분인데요. 양들은 자기 목자의 소리를 듣습니다. 나의 주인의 소리에 반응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양들의 특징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길을 잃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긴급 말씀 일일구. 네, 한 번 더 해보실까요? 긴급 말씀 일일구. 여러분 일일구 아시죠? 네, 일일구입니다. 성경에도 일일구가 있습니다. 바로 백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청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신자가 되어라.
말씀, 찬양, 기도. 오늘 이 시간은 바로 찬양, 말씀, 기도회인데요. 바로 이 세 가지의 놀라운 원리가 일일구, 백십구 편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붙들고 좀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또 기도할 것은 바로 이것인데요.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길 잃은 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길 잃은 양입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를 시작하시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알파벳 시입니다. A부터 Z까지 영어 알파벳이 있다면 히브리어는 알렙부터 타우까지 총 스물두 개의 알파벳이 있습니다. 스물두 개의 알파벳, 이 하나 알파벳당 여덟 절씩을 어, 로 만들었는데요. 그러면 이십이 곱하기 팔은 숫자가 어떻게 되죠? 이십이 곱하기 팔은 백칠십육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은 백칠십육 절입니다. 한 알파벳당 여덟 절씩을 만든 것이죠. 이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그러한 수사학적인 기법이기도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마지막 내용입니다. 마지막 백칠십육 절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찬양, 말씀, 기도를 하는 이 다윗이, 이 시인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잃은 양 찾기라는 그런 행사를 예전에는 했었습니다. 여러분, 잃은 양이 어떠한 의미시죠? 잃은 양. 교회에서 잃은 양을 찾는다. 그것은 대부분 교회를 잘 나오지 않는, 예전에는 나왔으나 지금은 나오지 않는 잃은 양, 혹은 구원받을 대상, 전도 대상자를 잃은 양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만, 오늘 말씀에서의 잃은 양이 과연 그럴까요? 에이, 그러면 찬양, 말씀, 기도 이거 다 필요 없네요. 어차피 잃은 양이 될 것을. 그러니 이러한 해석은 잘못된 해석이겠죠. 여기에서 잃은 양이라는 표현은 바로 방황하는 신자의 모습을, 즉 다윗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길 잃은 양입니다. 그렇다면 이 방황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라고 돼 있는데, 이 방황이라는 단어는 나는 여전히 죄악으로 인해서 방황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즉 나는 여전히 죄로 인해서 비틀거립니다 라는 뜻입니다. 시편 오십팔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팔 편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 단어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즉 곁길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방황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 뭐 말씀 나눔을 할 때 혹은 서로 대화를 할 때 이러한 것들을 다 내어놓지는 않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길을 잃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가 닥쳐와서 또는 우리의 영적인 문제로 공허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죄가 있는데 이 죄를 해결하지 않고 있는, 참 강팍하고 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죄의 악으로 곁길로 나아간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 때문이죠? 죄 때문입니다. 이 근본의 뿌리가 바로 죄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사도 바울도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 말씀 눈여겨보시면 나는 신자인데, 나는 지금 이렇게 찬양과 말씀과 기도회를 나와서 찬양, 말씀, 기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곁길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바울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는 길 잃은 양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참된 신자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선을 원합니다. 우리는 바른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이 죄가 나쁜 줄 알지만 여전히 이 죄악에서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 속에 죄가 거하고 있고 죄의 법도 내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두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 두 번째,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기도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말씀이 없으면 길 잃은 양입니다. 나는 길 잃은 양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정말 길 잃은 양입니다.
우리 백칠십육 절 말씀을 우리 전체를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여기에서 계명, 또 교훈, 법도, 율법, 이러한 단어들이 일 절부터 백칠십육 절까지 다 나옵니다. 오늘 한번 집에 가셔서 보십시오. 일 절부터 백칠십육 절까지 이 말씀이라는 단어가 안 나오는 구절이 없습니다. 일일구, 우리가 긴급 말씀, 긴급 상황 가운데서 찾아야 될 바로 그 해결책은, 우리가 길을 잃은 상황 가운데서 찾아야 될 내비게이션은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입교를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입교를 한 것은 이제 태어난 겁니다. 자, 여러분, 태어났으면 부모가 가만히 둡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왜냐하면 다음 달에 이제 돌을 맞이하는 저희 이제 막내가 있기 때문이죠. 부모가 없이는 이 녀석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계속 도와주십니다. 태어난 우리 새 친구뿐만 아니라 태어난 저와 여러분, 신자인 우리를 계속 도와주십니다. 누가요? 성령께서요. 성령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아, 이 죄의 문제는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구나를 먼저 깨닫게 하십니다. 노력하면 돼. 야, 넌 할 수 있어. 너는 이것을 끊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없애고자 하는 인본주의의 시도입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찬양도 말씀도 기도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시다. 나는 말씀이 있어야만, 나는 말씀이 없으면 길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 말씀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 이 다윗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기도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기도가 없으면 길 잃은 양입니다. 시편에서는 너무나 놀라운 특징이 있는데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토해 놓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입니다. 사람에게 나의 모든 감정, 나의 모든 고난, 나의 모든 아픔을 다 쏟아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내어놓는 것이 바로 오늘 일일구 시편의 특징입니다. 우리 백육십구 절과 백칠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부르짖음, 간구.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가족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이웃이, 우리 주변이 이렇게 힘듭니다. 시편에서는 간구하는 형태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가 마지막 백칠십육 절로 나누었던 대로 고백하는 형태의 기도도 나옵니다. 나는 길을 잃었습니다. 고백을 하시든 간구를 하시든 오늘 이 시간 일일구, 우리 반드시 응답하시는 일일구, 반드시 치료하시는 일일구를 누릅시다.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하나님, 저 이렇습니다. 하나님, 저 정말 힘듭니다. 하나님, 저 어찌할까요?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훈련을 하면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성숙하게 이 아픔조차 축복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 있는 모습 그대로 내어놓으라고 어, 요즘 상담가들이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감추고 있는 것 건강한 거 아니야. 다 내어놓아야지. 제가 언젠가 실수로 청년 사역을 할 때 정말 실수였습니다. 실수로 기독교 가정 상담사를 불러가지고 청년부 수련회 때 다 내어놓게 했습니다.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나게 막 울음바다가 된 거예요. 청년들이 그렇게 아픈 줄 몰랐어요. 다 펑펑 웁니다. 근데 거기에서 끝나더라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펑펑 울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을 찾을 기도를 인도를 하는데 이게 잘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는다고 해서 아무리 기독교 상담이라 할지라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방법이 잘못됐던 것이지요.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아, 이거 잘못된 방법이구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방법이 있었는데 내가 잘못 선택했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기도하는 오늘 이 자리, 어, 우리 종종 얘기하잖아요. 예배 끝나고 기도를 하는데 단 오 분이라도 기도하고 가십시오. 그런데 이 오 분이 되면요, 십 분이 됩니다. 십 분이 되면요, 삼십 분이 됩니다. 삼십 분이 되면요, 이 삼십 분의 기도도 짧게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즉, 기도도 훈련입니다.
우리 어, 오늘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곧 설교를 마칠 테니 기도를 하고 가십시오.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정말 기도할 줄을 모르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간구할지 모르겠습니까? 하나님께 그것을 그대로 말씀하십시오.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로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의 아픈 감정, 여러분들의 쌓여있는 고통, 여러분들의 그 고난들 하나님께 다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말씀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이끄시고 확신으로 이끄시고 구원으로 이끄시는 이 공식이 바로 일일구 공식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는 간구로 시작하였다가 구원으로 마칩니다. 간구로 시작하였다가 찬양으로 마칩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읽었던 백육십구 절과 백칠십 절에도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러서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합니다. 부르짖음으로 시작하였는데 말씀을 깨닫는 눈이 열립니다. 백칠십 절에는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러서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십니다. 사람의 방법으로 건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의 방법으로 나를 건지십니다. 이러한 은혜 오늘 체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선포하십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말씀과 기도로 찬양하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백칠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이 말씀에 찬송, 말씀, 즉 규례죠. 기도 다 나옵니다. 찬말기가 다 나옵니다. 찬말기 구절입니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이 기도를 하였더니 찬송이 터져 나오고요, 말씀이 나를 돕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저 이론적으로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의 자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이 말씀을 붙들고 사람 앞에 내어놓을 수 없는 그 감정을, 그 상황을 하나님께 내어놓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안에 분명 해결되어야 될 것이 있지 않습니까? 관계의 문제, 상황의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놀라운 체험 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시편을 다 나누지는 못하지만 신자에게는 반드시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겪어야 될 은혜이고요. 이것을 반드시 뛰어넘어야만, 즉 이 고난을 넘어야만 우리는 찬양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면 이러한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너무 힘듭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담임 목사님 빨리 올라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만 천천히 가시면 좋겠는데 하는데 어느 곳 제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그때부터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 산을 올라올 수 있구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길을 걸어야만 합니다. 신자의 길은 그렇습니다. 신자의 길은 하나님이 주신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그 상황을 바꾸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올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말씀이요, 이것이 기도요. 이 과정을 거치며 나아갈 때에 진정한 찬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울려 퍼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의 기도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닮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 더 겸손하고, 예수님을 닮아 신나게 예수님의 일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